이 비싼 내 집을 사는데 지금 무리해서 그만 과연 집을 사야 되느냐.
어.
음.
추석 연휴 때 가족 친지들이 모이면 꼭 빠지지 않는 그런 화두, 주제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경제적인 것과 관련된 게 대부분일 텐데요.
네.
그중에서도 부동산 이야기, 주식 이야기 이런 것들 빼놓을 수가 없죠.
네.
<laughs>
그렇습니다. 특히 전국에서 미분양이 가장 많은 곳으로 부동산 하락세가 심각했던 지역이 우리 대구였는데 최근에 그 아파트 가격 상승으로 규제를 고민하고 있는 서울 수도권과는 또 다른 그런 온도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 시점에서 우리 지역 부동산 경기 전망은 어떨지 한번 저희가 점검하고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요.
네.
그래서 이 자리에 대구 경북 부동산 분석학회 송원배 상임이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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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네.
반갑습니다.
이사님은 보니까 부동산 전문 기업을 운영하는 대표로 계시고요.
음.
또 26년 동안 현장을 발로 뛰어오신 그런 분인데 그만큼 우리 지역 부동산은 줄줄이 잘 꿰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지역 부동산 경기 동향 어떤가요?
네. 아무래도 이 산이 높으면은 골도 깊다고 하죠.
네.
음.
우리 지역의 부동산이 2011년도부터 오르기 시작해서 2021년 상반기까지 올랐어요.
어,
어.
그렇죠.
그러던 것이 21년 하반기부터 거래가 되지 않는다.
아하.
전세가 나가지 않는다.
음.
거래가 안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거래도 안 되고 가격도 떨어지는 거죠.
네.
우리가 2022년, 2023년 참 어려운 시절을 지나왔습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2024년이 좀 되니까 거래량도 좀 증가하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 전망지수는 좋다는데
음.
아.
아직도 보면은 우리 아파트는 팔리지 않고 있고 또 다른 아파트는 올라가고 있다는데 우리 아파트는 내려가고 있고,
<laughs> 네네. 그러니까요.
네.
과연 이게 지금 시장에서 좋아지고 있는 건지 아니면
음.
음.
나빠지고 있는 건지, 어떻게 보면은 시장은 사실 혼조세입니다.
네. 네.
근데 이 혼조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불과 작년, 지난해에 비하면은 시장은 지금 저점을 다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음.
음.
아하.
곧 올라올 수도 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군요. 네네.
근데 대구 지역의 가장 큰 문제가 미분양 문제가 아닐까 싶어요. 너무 넘쳐나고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현재 지금 상황은 좀 어떻습니까?
네. 미분양이 해소가 된다고는 하지만
음.
음.
여전히 우리 지역에 미분양이 많습니다.
음.
지방 도시 가운데 가장 많이 있고요. 지금도 한 1만 세대의 미분양이 있는데, 자, 미분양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네.
미분양이 있어서 좋습니까? 아니면 미분양이 없는 게 좋을까요?
없는 게 좋은 거 아닌가요?
없는 게 좋지
네,
네.
않을까요?
우리가 과거처럼 우리가 21년도 이때 이 무렵에 2020년도 임대차 3법이 통과되면서 어떻게 됐냐 하니까, 앞으로 부동산이 올라가겠다.
예.
어,
음.
이렇게 해서 미분양이 없어졌어요.
네.
어.
미분양이 없어지니까 어떻습니까? 앞으로 이제 부르는 게 값이 되는 거예요.
아, 가격이
집값이 올라가는군요.
예, 그렇죠.
올라가는군요.
예.
근데 지금처럼 또 미분양이 많으니까 어떻습니까?
음.
거래가 안 되죠.
네.
음.
자, 미분양이 많을 적에는 심리적으로 야, 지금 집 사야겠다.
하락하죠.
그래서 가수요도 발생이 되고
음.
네.
지금 집 사지 않아도 될 사람도 돈을 빌려서라도 막 집을 사고 싶은 욕망이 생겼는데
음.
네.
지금처럼 미분양이 많이 쌓이니까 안 사요.
어.
안 사니까 어떻습니까?
네.
거래가 안 돼요.
거래가 안 돼서 가격이
어.
거래가 안 되면 어떻습니까?
내려가고요. 예.
가격을 낮춰서라도 팔겠다는 사람이 있으니까 가격이 떨어져요.
네.
음.
그러면 이 결국은 미분양은 많아도 문제, 없어도
그러네요. 음.
<laughs>
문제인 거죠.
<laughs>
사실은 적절한 미분양은 시장의 완충 역할을 해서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렇네요.
그러나
네.
아,
지금은 이 미분양이 1만 세대나 넘기 때문에 미분양 해소를 위한 절실한 지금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니, 분양도 분양이지만 일단 부동산이라는 것 자체가 타이밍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laughs> 지금 앞서서
네.
예.
혼조세 얘기도 해주셨는데, 저희 집에서만 해도 지금이 저점이다, 사야 된다, 아니다, 조금 더 내린다, 기다려야 된다, 이게 막 의견이 막 분분하거든요.
네.
전문가시니까 좀 정답을 내려주실 수 있을까요?
음. 음.
네.
어렵죠.
네, 집을 사고자 하는 사람들의 이 생각이 다 제각각이에요.
<laughs> 네. 네.
어.
그래서 정확한 정답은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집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합리적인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네.
새 집을 가고자 하는 어떤 기준이 있을 테고, 또 아니면 애들 키운 사람들은 학군을 보고 가기도 하고, 또 교통이 좋은 곳,
음. 네.
네.
또 직장을 찾아서 또 가까운 데 있는 또 주거를 선택하기도 하죠.
맞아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니 뭐니 해도 돈을 따지죠.
그렇죠.
어,
제일
네, 돈이 아주
<laughs>
중요합니다. 예.
어,
중요합니다. 그런데 지금도 내 집을 사기에는 여전히 비싼 내 집이에요.
네.
음.
그러면 이 비싼 내 집을 사는데 지금 무리해서 그만 과연 집을 사야 되느냐,
어,
음.
아니면은 좀 기다렸다 사야 되느냐
네.
그러니까요.
생각해 보면은 이게 이제 경기 판단을 해봐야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지금이 가장 저점이라고 판단되면은 지금 사는 게 좋겠죠.
네.
음.
음,
그러나 앞으로 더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면은 조금 더 기다려보고 싶은 마음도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게 정확한 정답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지금은 실수요자라면은 지금이 가장 바닥이라고 보여지는 거죠.
어,
그러면은 우리가 바닥일 때 사놓으면은 앞으로 경기가 좋아진다면은
어, 네.
음.
회복된다면은 올라갈 가능성도 그만큼 더 높겠죠.
어, 네.
우리가 과거에 생각해 보면은 올라갈 적에 돈도 없는 사람이
음.
어,
영끌까지 해가면서 샀던 경우가 있잖아요.
네네.
네.
그때가 뭡니까? 부동산이 가장 꼭지였던 거죠. 그러나 지금은 가장 저점이라고 보여지는 거죠.
음.
네.
음.
그럼 이사님이 보시기에 지금 그 부동산, 지역 부동산은 지금이 저점이란 말, 바닥이란 말씀이죠?
음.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런데 이렇게 이제 어려운 시기를 거쳐오면서 최근에는 거래가 좀 늘어나는 추세라는 얘기도 들리고 있고, 대구 시내 상급지를 중심으로 아파트 가격도 조금씩 이렇게 회복 조짐을, 상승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얘기도 들리고 있는데, 올 하반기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지역 부동산 시장 어떻게 좀 활발해진다는 소식이 될 수가 있을까요?
음.
네.
어떻습니까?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부동산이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
연초 대비해 보면은 지금은 월 거래량이 한 두세 배 증가해 있습니다. 거래량이 증가한다는 얘기는 시장에서 이제 급매가 많이 소진되고 있다는
음.
아하, 네네.
얘기겠죠. 그리고 이제 그저께 미 연준의 금리가 0.5% 인하시켰어요.
네. 인하했죠. 예.
네.
그러면은 10월 달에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열리는데 어떻게 될까요? 또 11월 달에도 있어요.
음.
앞으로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두 차례 회의를 열려서 한국은행의 기준금리도 내려갈 것이라고 다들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근데 그 폭이 0.5%일 거냐, 0.25%일 거냐죠.
음. 음.
그러나 그 기조는 앞으로도 금리가 인하된다고 가정해 보면은 부동산 심리가 좋아지겠죠.
네네. 네.
네.
좋아진다는 얘기는 거래도 그만큼 늘어날 테고 부동산이
아하.
어.
거래가 증가하면서 시장이 활성화되고
어,
음.
가격은 회복으로 돌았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어, 네.
어.